자기야, 미, 미국 잘 갔다 왔어?
어, 네? 아니요?
얼굴이 새까맣게 타고 살도 많이 빠졌네?
아, 살 다 쪘는데.
아, 근데 살 타고 나니까 좀 더 섹시한 것 같긴 해. <laughs> 내가 너 미국 간 사이에 좀 중요한 중대 사항이 하나 생겨가지고 그러는데 잠깐만 나랑 이게 회의 겸 이렇게 얘기 좀 해줄 수 있니?
음. 안 되지? 나 바빠.
아니, 그러니까 잠깐, 아니, 그러니까 조금만 시간 투자해줘.
안 돼.
저 회의장에서 내가 기다리고 있을 때 글로 들어와줘.
몇?
알겠지? 나 기다리고 있을게.
지나갈게.
아니야, 기다릴게.
지나갈게.
빠, 빨리 와. 근데 형이 좀 중요한 상황이 생겼는데 형이랑 잠깐 회의 좀 할 수 있어?
뭔데? 아, 곤란해.
아니, 아니 뭘 이렇게. 혜성아, 나 잠깐 진짜 뭔가 상의할 게 있어서 그러는데 잠깐만 그럼 회의실로 와줄래? 회의장으로 오라고.
아, 아, 회의장이 어딘데?
여기 여기 이 회의장. 그 제가 그 이제 현서랑 이제 동거를 좀 하기로 했어요. 예, 제가 이제 이렇게 긴급 회의를 좀 모집한 이유가 뭐냐면은 일단 제가 동거 생활을 해본 적이 없어요. 해본 적이 없고 아시겠지만 현서랑 이제 처음엔 좋겠지만은 아 그래도 뭔가 규칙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좀 이제 선배들이다 보니 좀 한번 자문을 구하고자. 아, 일단은 저거 한 번만 켜주실래요? 제가 이제 왜 아까 규칙을 정해야 되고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은 저희 집이에요. 예, 저희 집인데 이제 짐 정리가 이렇게 아예 안 돼 있어서 이제 보이시죠?
시작됐네요?
이 남자 집인데 이제 카피바라와 루피로 이제 도배되기 시작했어요. 저는 이런 거와 정서가 맞지는 않는데 어쨌든 같이 살면 이런 것도 다 맞춰야 되고 뭔가 규칙은 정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선배들의 도움을.
남자 혼자 사는 집에 여자가 들어왔는데 저런 게 있다고? 그것도 더 잘못됐어.
아,
허락받기 전에 어디서 그 말도 안 되게 그런 걸 다 가져와가지고.
아 그러면은 일단 첫 번째 인형 제거.
근데 우리 집에는 많아, 인형이.
현서가 인형놀이를 좋아해요.
음, 근데 돈을 누가 더 잘 벌어?
어, 현서가 더 잘 벌긴 해요.
그러면 놔두는 게 맞아.
그렇죠.
제거는 하면 안 된다.
에어컨 온도부터 정해야 돼요.
에어컨 온도요?
네.
왜요?
알겠어요.
왜냐면 너 생각해봐. 막 춥대 현서가. 너 어떻게 할 거야?
아, 저는 그 대신 전기장판 틀어줘요.
그러면 같이 살게 되면은 월세를 누가 내죠?
아, 맞네요. 아, 월세.
왜냐면은 누나가 형보다 한 스무 배 더 더 더 더.
아, 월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저는 월세는 제가 내고, 아 월세, 아, 뭐, 아 월세가 아니네. <laughs> 내 집에 대한 대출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
그건 제가 냅니다.
음, 음, 어,
관리비는 은영이가 내요.
어...
전 제가 낼 것 같은데.
아, 전부 다?
아, 월세는 남자가?
어,
이런 금전적인 건 남자가 하고 그런 집안 살림들.
관리는 여자?
음, 나도.
아, 집안 살림.
살림?
아,
설거지, 쓰레기 버리기. 아, 그치.
쓰레기는 솔직히
어, 이거는 좀 하지 말아라 하는 행동이나 그런 거 있냐?
그냥 동거를 하지 마.
생활비?
공통으로 쓰는 거 있잖아.
생활비?
그, 어. 나는 솔직히 생각한 게 공용으로 쓰는 거는 한 달에 뭐 오십, 오십은 걷어서 배달비라든지 마트 장 보는 비용 공통적으로 쓰는 건 같이 써야잖아, 써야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나는 내 걸로 정해. 어.
그럼 월세랑 관리비를 네가 내면은 생활비를 걔 보고 쓰라 해. 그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서로 눈치 볼 이유가 없잖아.
생활비는 여자가, 아니 현서가.
어, 여자 지금.
아, 그러니까 그 알았어, 잘라봐.
속도 위반은 조심하고.
아, 형 근데 컨트롤 약하잖아요.
야, 속도 이거 나, 야, 컨트롤 천재야.
뭐, 뭐 씨발.
야, 거의 컨트롤 비트였어 나.
아, 왠지 이럴 것 같아. 이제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현서가 소주 사오래.
아,
자기 안녕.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내 카톡 안 봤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또 이렇게 화가 나 있어. 어, 자기 짐 정리했네.
거의 다 했어.
내가 이거 사진 찍어 갔었는데 짐 정리를 다 했네. 그, 어, 이건 또 뭐야? 여- 어, 원래 우리 여기 내, 내 책상, 내 책상 원래 이러, 내 책상 원래 나, 내 여기 내 밥 책상인데
이건 뭐냐면 나 여기 시계도 있고 여기 내 작업실이거든.
이, 이건 누가 정한 거야? 자기야, 내가 그래서 생각을 했는데 잠깐 앉아서 나랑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어, 그리고 빨래도 도...
뭐?
와, 나 여기 이 년 살면서 빨래 돌린 적이 진짜 없거든? 어, 빨래가 돌아가네. 어, 근데 자기야, 진짜 미안한데 자기 거만 돌리는 거야?
어?
내게 지금 이렇게 한가득인데?
아, 왜, 아니 왜냐면 내 말 좀 들어봐.
아니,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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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는 놔두고 딱 자기 거만 돌리고 있는 거야?
그 세탁기가 이거 되는지 안 되는지 테스트가 필요했어.
아, 아, 자기야, 안 되겠다.
아,
잠깐 앉아봐. 어떻게 보면 나도 그렇고 자기도 그렇고 동거라는 거는 뭐 서로 처음이잖아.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우리가 일주일 살든 한 달을 같이 살든 어느 정도의 규칙은 필요하다 생각을 해.
아, 응. 규칙?
그치.
지금 뭐 기강 잡으려고 또 이상한 거 적어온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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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나 잠시만 기다려. 그럼 나 일 좀 잠깐만. 뭘 또 꼬깃꼬깃 적어왔어, 자기야.
여기서 얘기해야 될까? 첫 번째, 서로에 대해 배려심을 갖자. 예의를 갖자야. 여기서 뭔가 수정이나 불만사항 있으면 말해줘. 방금 말투는 <laughs> 상당히 나를 무시하는. 그거 하나씩 말할 테니까 들어줘. 첫 번째로는 인형 제거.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자기야.
그래서 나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서 개수를 정해놓고 여기에 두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봤어.
개수를 어떻게 정해?
그러니까 내가 이걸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러니까 원래는 나는 이런 걸 두지 않았는데 어쨌든 들이 있어.
그건 할 수 없어. 그거 할 수 없다고 자기가 자기 개수는.
그러니까 개수를 자. 알았어. 그럼 이건 넘어가, 아, 넘어갈게. 두 번째는 이제 들었는데 그 에어컨 온도 정하기거든.
아, 어, 에어컨은 자기가 어쨌든 나한테 갑질로 십구 도잖아, 무조건.
십팔 도에 그 대신 전기장판은 틀어줄게. 오케이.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들이 남았는데 월세.
월세?
어, 월세라고 하면은 이제 월세 플러스 관리비가 있고 이제 생활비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거에 대해서 정확히 좀 정해봐야 하지 않을까 좀 싶긴 해.
생활비? 자기 이거 누가 도움받아서 왔어?
아, 아, 아니?
자기 머리에서 나올 수 있는 생각들이 아닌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월세, 월세, 왜?
아니, 왜가 아니라 월세랑 이제 관리비는 내가 다 그냥 그대로 낼게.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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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대신 생활비. 그래.
생활비가 뭐야?
생활비가 뭐 공통으로 쓰는 거 있지 뭐. 같이 쓰는 비용들 있을 거 아니야? 뭐 그런 거랑 생활비랑 플러스 집안 살림은 자기가 해줬으면 좋겠어.
왜? 그럴 거면 내가 월세 낼 거면 자기가 집안일하고 생활비 할래?
그리고 네, 네, 네 번째로 얘기하는 거는 이거는 추천받은 거겠는데 절대 복종이 필요해. <laughs> 말이 그런 거지.
어.
솔직히 뭐 그냥 이거는 뭐 서로의 인권이 하고 하니까 절대 그냥 장난으로 얘기한 거야. 나도 할 생각이 없었어. 아니면은 제일 깔끔한 건 뭔지 알아? 그냥 뭐든 반반이 제일 좋긴 해. 그 생활비에서는 우리가 뭐 배달시켜 먹는 거 이런 거를 그 생활비로 쓰자는 거지.
아, 어, 어. 어, 좋아, 좋아.
어때?
좋아.
그 월세랑 관리비는 어떻게 할 거야?
그건 자기가.
그 대신 집안 살림은 자기가 다 하는 거야?
그거 하는,
빨래, 청소, 설거지, 쓰레기 버리기 이건 다 자기가 하는 거야?
음,
아, 월세랑 관리비는 내가 내고 생활비도 반반 할게. 그 대신 집안 살림은 다 자기가 해야 되는 거야. 어때?
반반.
그러면은 월세랑 관리비도 반반, 집안 살림도 반반.
어, 어,
오케이. 그러면은 월세, 월세, 관리비. 그래, 집안 살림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
어.
아까 말한 대로 뭐라고?
일단 청소기 돌리는 건 재밌으니까 내가 할게.
화장실 청소는 내가 할게.
어.
그리고 빨래.
빨래는 내가 할게. 개는 건 자기가 해.
어? 좋아. 쓰레기 버리기, 설거지.
어, 어.
설거지를 내가 할게. 그게 낫잖아. 쓰레기는 자기가 버려.
분리수거는 자기가 해.
그럼 자기는 청소랑 빨래 말고는 하는 게 없네.
그게 왜 하는 게 없는 거야?
두 개 하는 거네.
그리고 내가 요리해줄게, 대신에.
요리, 라면도 못 끓이는 사람이 일주일 동안의 음주 횟수를 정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어. 음주 횟수? 요즘 다이어트 때문에 술도 안 먹어.
어,
자기는 내가 사십오 킬로그램 쓰면 맨날 일곱, 일주일에 일곱 번이었어, 자기야.
어, 어, 오케이. 그러면 이거는 패스.
잠시만 기다려봐.
<laughs>
난 그런 날은 꼭 필요해. 여기서 혼자 술 먹는 날.
혼술하는 날?
어. 자기랑 먹는 것도 아니야. 그냥 혼자 먹고 싶은 날.
알았어. 그 포함해서
한 달에 쿠폰은 한 세 번 줘.
혼수 쿠폰 세 번.
어. 그 나머지는 어.
그건 기호에 맞게 하자. 오케이.
되게 생각보다 유하시네요.
네.
<laughs> 어.
만약에 싸울 때 끝말 용자 쓰기 어때?
끝말 용자?
어.
난 진짜 쓸 수 있는데 자기 한번 꼬라지 부릴 때 보니까 개정색하면서 막 그러잖아.
꼬라지. 아니, 할게. 그러니까 규칙이니까.
어.
아, 그럼 이거 폐기할까?
아니, 그 자기 만약에 엄청 화나 있을 때만 안 쓰면 카메라 들이밀어도 화내지 않기.
어, 그리고 자기 그러면 내로남불 하지 않기.
진짜 진지하게 화나 있을 때도. 내로남불?
어, 자기, 자기가 잘못해놓고는 내가 좀 화내면은 삐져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자, 나 죄인 취급하지 않기. 본인이 잘못했을 때.
그럼 자, 자기도 내가 말했을 때 듣는, 듣는 귀를 열기.
어, 나, 아니, 나는 항상 내가 먼저 얘기하잖아. 자기가 안 하는 것 뿐이지. 지금.
그럼 먼저 그렇게 화내지 않기. 개 정색하면서.
아니, 아니, 자기가 안 건드리면 되지.
건들고 말고해 어딨어 연애 사이에. 건들고 말고 어딨어.
아니, 싫어하는 걸 안 하면 되잖아.
그럼 내가 일부러 십일조로 내가 그런 게 어딨어.
자기 일부러, 자기 일부러 내 반응 본다고 그러는 거잖아.
일부러 십일조로. 아니야.
뭐가 아니야. 맞는데.
뭐야.
하지 마용.
냉.
용이라고.
냉용.
제일 중요한 두 가지가 남았거든. 이건 다 김태현에서 말 나온 거야.
아. 김태현.
속도 위반.
속도 위반.
<laughs>
김, 김태현이 속도 위반 하지 말라 했어?
네.
속도 위반 하면 어떻게 돼?
뭘 어떻게 해. 그냥 바로 그냥 애 낳고 결혼해야지 바로.
어.
마지막으로는 딱 태연이가 그 말했어.
어.
동거를 하지 않는 게 좋다.
<laughs>